할렐루야, 할렐루야. 1월 10일 수요 새벽 예배 주님의 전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네, 저희들이 때로는 그 우리 기도에 응답이 없고 또 열심히 일해도 일한 만큼의 성과가 없을 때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심을 저희들이 기억하고 의심 없이 믿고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이 시간 우리 반드시 하나님이 그 이루실 추수의 때를 기대하며 함께 기쁨으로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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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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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일을 마쳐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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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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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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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에 찾아 나온 한빛 성도들의 모든 삶과 사역과 생업 가운데 축복해 주시고, 기도하러 나온 주의 백성들 그냥 외면하지 말아주시고, 올해에는 하나님의 뜻과 방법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 기도를 올릴 때에 성취되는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비전 1-5들이 함께 동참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증거하는, 또 관찰하며 경험하는 귀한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하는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 교회가 엘몬테에 세워졌사오니 이 지역사회 복음을 앞당겨 주시고 이 엘몬테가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저희 한빛장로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계시면 이 자리에 성령이 충만하여 온 백성이 우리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순간이 하나님 다가오기를 원합니다. 각자의 기도하는 제목을 들고 나왔사오니 그냥 돌려보내지 마시고 저들의 기도 가운데에 동행하여 주옵소서. 등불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29절입니다. 함께 교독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니라. 아멘.
오늘 읽은 성경 구절을 또 하나 별명을 붙인다면 등불 비유로 되어 있습니다. 등불은 여러분이 이미 아시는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지요. 오늘 이 등불 비유 하나 가지고도 사실은 시간이 모자라는데요. 그래서 26절부터 29절까지는 우리가 읽었지만 사실 하나하나 이렇게 연구 혹은 묵상을 하기는 좀 어렵고 그냥 한마디로 그거는 제가 정의를 해드리겠고요. 21절부터 25절까지 좀 더 집중적으로 등불 비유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좀 헤아리기를 원합니다. 이 우리말 번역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풀어드리기를 원하는데요. 21절에 보게 되면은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이제 이렇게 이제 부가 의문문처럼 이렇게 지금 쓰여졌는데, 당연히 등불은 어두움을 비추기 위해 존재 목적이 있지요. 그래서 그 등불을 그 말 아래, 평상 아래에 두지를 않습니다. 멀리 최대한 비추기 위해서 위에 두지요. 그래서 말 아래 혹은 평상 아래에 두는 자는 없다. 그리고 오히려 그것을 다 위에 둔다. 등경의 목적을 정확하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두운 방이 있으면 책상 위나 높은 곳에 들라고 하지 밑바닥에 두지는 않잖아요. 같은 이야기인데요. 자, 그래서 22절, 요게 조금 말이 어려워요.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아무리 읽어봐도 되게 어렵습니다. 왜 저렇게 번역을 했는지를 모르겠는데 영어로 보게 되면요, 굉장히 쉬워요. 영어로 보면은, 영어로 읽지는 않을게요. 그냥 제가 번역을 해보면은 무엇이든지, 그러니까 숨겨진 어떤 것도 드러날 것이고 또 감추어진 어떤 것들도 다 열리게 된다, 드러나게 된다. 그러니까 새 번역에도 숨겨둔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준 것은 나타나기 마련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숨긴 것, 감추어진 것, 자꾸 이렇게 움켜쥐고 이렇게 숨기려고 하는 모든 것들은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 그러니 감출 것도 없고 숨길 것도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두움이 아무리 자기가 이렇게 확장돼 가지고 세력이 커진다고 해도 빛이 한번 딱 들어오면 자기들이 아무리 어두움의 그 강함을 얘기해도 사라지게 돼 있는 것처럼 등불이 한번 등장하면 너희들 아무리 숨길 거 많고 감출 거 많아도 다 드러나게 돼 있다. 이거를 이제 영적으로 이렇게 끌어오면은요, 우리가 아무리 잘났고 또 실력 있고 능력 있고 뭔가 그냥 막 자존감 넘치고 이렇게 살아가도 결국 말씀이 너희들 안에 딱 비추고 딱 들어가고 그러면 너희들은 전부 다 죄가 다 드러난다 이거예요. 그러니 감출 것도 없다. 니들이 할 일은 뭐냐? 통회 자복하고 말씀 받고 나와라. 그 얘기거든요. 그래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예요. 그러니까 천국 복음의 비밀을 말하는데 그 천국 복음의 비밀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실은 유대인들도 등불이 뭔지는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등불이 뭔지를 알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건 나중에 좀 얘기할게. 좀 여기 어려운 말들이 좀 있어서 풀어드리고 먼저 또 24절 볼게요. 이것도 좀 어려운 말이에요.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이렇게 들으니까 뭐 절제하라 그런 얘기인데 그런 게 아니고 영어의 또 표현을 보게 되면은 너희가 무엇을 듣는지 간에 스스로 조심하라. 조심하라는 이 얘기예요. 뭘 듣는지 하여튼 조심하라. 그 다음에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그 다음 25절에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전부 빼앗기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어지는 말인데요. 이렇게 이게 설명을 이렇게 들어보면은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이게 다시 그 공동 번역이나 영어로 번역을 해보면은 너희가 남에게 달아주면 달아주는 것만큼 받을 것이고 덤까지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등불이 비추어진 자만큼, 등불이 저와 여러분에게 비추어진 것만큼 그 빛을 받아들이는 자는 받아들이는 것만큼 더 받아들일수록 그 빛이 더 원해서 여러분에게 더 증거되어지고 얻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빛을 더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더 많이 준다. 그런데 빛을 다 거부하면 거부할수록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않을수록 어떻게 해요? 그가 무엇인가 가지고 있다 쳐도 그것마저 빼앗긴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빛이 여러분에게 비추면 비출수록 그 빛을 막 이렇게 받아들이고 수용을 하면 말씀이 막 그냥 여러분들에게 여기서 그냥 강단에서 설교하는 말씀이 막 던져지고 있는데 그거를 계속해서 그냥 맛있게 막 뗄름뗄름 이렇게 받아 먹으면 받아 먹을수록 더 이게 말씀이 커지고 빛이 커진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거부하면 거부할수록 옛날에 있는 것까지도 전부 다 빼앗긴다 이거예요. 마음의 시험도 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왕년에 내가 뭐 말씀을 뭐 얼마나 연구했고 가르쳤고 읽었고 내가 또 옛날에 깨달은 게 한가락 했는데 다 소용없어요. 그것마저도 빼앗긴다 이 말이에요. 지금 던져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심겨질 때 그거를 받으면 받을수록, 말씀을 사모하면 사모할수록 더 이게 강렬해진다는 거예요. 근데 옛날에 내가 뭐 좀 왕년에 영적으로 뭐 내가 기도했으면 남들 전부 다 그냥 다 죽었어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자꾸 거부하시고, 이게 율법주의하고 똑같거든요. 바리새인들 하는 그 행동이랑 별 차이가 없어요. 이제 그 얘기를 할게요. 자, 오늘 조금 풀어드렸는데 <clears throat> 이 등불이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 등불이 뭐냐면 원래 출처가 출애굽기 27장 20절에 처음 등장을 해요. 등불이라는 말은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 성막에 이제 그 등불을 이렇게 7개의 잔에다가 이렇게 놓으라는 거잖아요. 그 등불이 있는데 그 등불의 역할이 뭐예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어둠을 밝히는 거예요. 근데 성막에는 창이 없으니까 어두움이니까 당연히 등불을 항상 비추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등불, 등대를 꺼지지 않게 하라. 그래서 꺼지지 않게 해요. 항상 불이 켜 있어요. 만약에 우리 교회 등불 안 꺼지게 하려고 그러면 종일 켜놔야 돼요. 이거 진짜예요. 종일 켜놔야 돼요. 구약식으로 하면 전기세고 뭐고 없어요. 그냥 종일 켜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우리는 그래도 창이라도 들어오니까 낮에도 환하긴 한데 하여튼 유래가 그렇습니다. 성막에 어두움이 있고 창이 없으니까 등불을 항상 켜놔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죠. 자, 그런데 또 이 등불이 뭘 또 상징하냐면, 그러니까 성막이에요. 잘 들으세요. 이따가 왜 성막을 얘기하는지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성막에 등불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성막 말고 또 등불이 언제 비추느냐면 계시록 그 5장 6절에 보게 되면은 그 세상도 밝히는 등불로 예를 들어요. 그래서 7개의 눈 그래가지고 등불을 말하기도 하고, 스가랴에서도 같은 맥락에서 그 말세에, 그러니까 세상이 끝나는 그 심판날에 그 7개의 눈, 등불 이렇게 할 때 세상을 비추는 하나의 그 회복의 의미도 있고 심판의 의미도 있어요. 두 개가 다 같이 있어요. 그렇게 등불을 쓰기도 합니다. 결국 그러면 이걸 다 그 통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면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등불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러면 등불이 예수 그리스도 상징하는 거라 그러면 구약에서도 좀 거슬러 올라가면 다 예언된 언약의 약속에 따라 등불이 예수라는 걸 밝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구절이 굉장히 많거든요. 등불을 내가 주리라, 이렇게 그런 표현들이 구약에 많은데 하나 대표적인 걸 찾아보게 되면 열왕기상 그 11장 36절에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등불을 너희들에게 주게 할 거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등불을 이렇게 주기로 약속한 하나의 한 구절을 제가 예를 들은 건데, 이것이 등불은 두 가지가 해석이 있는데, 하나는 다윗을 왕위로 삼는다라는 왕위라고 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메시아의 약속이다. 그래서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요한 마태복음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래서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등불인 예수가 나시는 거를 그 언약의 성취로 신약에 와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속대로 등불이 이 땅에 왔어요. 그런데 예수가 등불로 왔는데, 즉 구약을 알고 있는, 토라를 알고 있는 유대인들은 등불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막상 약속대로 등불을 주셨는데 아무도 알아보지를 못해요. 그 요한복음 1장 4절에 보면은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리라. 이거 요한 저자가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요한 저자도 처음 주님 오셨을 때는 저분이 등불인지 아닌지 헷갈렸어요. 이게 개런티를 못했죠, 자기 스스로가. 나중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시는 것을 목격한 후에 그 다음에 성령이 임재하여 그 이후에 이 등불이 예수였구나를 정확하게 알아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1장 4절 말씀 쓸 때는 이미 이제 예수님 다 돌아가시고 자기도 이제 그 말미에서 다 쓰신 거기 때문에, 그래서 비로소 빛이 어둠으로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빛을 알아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도 그렇게 처음부터 저분이 등불이야, 메시아야 이렇게 알아먹기가 쉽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유대인들, 율법주의자들은 오죽했겠냐고요. 그러니까 이제 성경에 뭐라 그래요? 알아보지 못한다. 왜요? 왜 그들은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그들이 원하는 등불이 아니었어요. 그들이 원하는 메시아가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그들이 원하는 메시아인 줄 알고 기적을 베풀고 표적을 나타내고 귀신 쫓아내고 병든 자 고치고 다 모든 압박에 눌려있던 자들을 해방시켜 주니까 그거에 그냥 야, 이분이 메시아인가 봐 하고 막 사람들이 쫓아다녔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정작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이 이미 아시는 바와 같이 자신이 원하는 메시아 상이 저들은 전혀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으니까 안 되겠다 하고 오히려 하나님 영광 가리우고 자신이 온 목적을 상실할까 예수님 스스로가 그들을 피해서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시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우리는 정말 기적과 표적을 원하고 내가 원하는 것이 다 이렇게 응답되어지고 들어질 때 하나님이 살아계심도 증거하게 되고 예수님이 나랑 가까이 있는 것처럼 그 능력이 내 삶의 경험이 되어지면 그렇게 그냥 예수님 역시 나의 메시아야 그러는데, 그러나 그게 만약에 싹 사라지고 나로 하여금 십자가를 지라 그러고 나보고 죽으라 그러고 세상이 빛이 돼서 하늘의 밀알에 땅에 떨어져 썩어서 생명을 다시 탄생케 하라 그러면 나는 그런 예수 싫어요 하고 그냥 다 떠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저 유대인들, 저 대먹지 못한 저 유대인들 저거 저렇게 예수님 앞에 딱 서가지고 그렇게 기적과 표적을 알려줘도 못 알아먹는, 저 등불도 못 알아먹는 저희 바보 천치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저와 여러분도 그런 트랩에 얼마든지 걸리고 또 그렇게 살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그 빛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저들에게는 그 빛이 그 안에 없어요. 없어요. 이게 큰 차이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있어요. 저들에게는 성령이 그 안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너무 지직거리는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예수가 내 안에 있다라는 그 빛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큰 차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떠나려고 그러고 성령에 비껴나려고 그러고 욕심으로 막 이렇게 그 행동하려고 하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가만두지 않는 거예요. 징계로 우리를 인생의 채찍으로 진노의 막대기로 막 때리시는 거예요. 벌을 주는 거예요. 고난을 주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인 거를 깨닫는다면요, 여러분 인생 속에 고난 하나도 안 두려워요. 죽음도 안 두려워요. 야, 여기까지만 수준이 오면 여러분 주위에 전부 바뀝니다. 여러분 주위에 그냥 여러분이 서 있는 자리에 빛이 납니다. 이 수준만 오면 하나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게 예수 닮아가는 모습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그래서 옛 언약으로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등불을 못 알아먹으니까 그들은 자꾸 옛날 언약에 사로잡혀서 여전히 메시아 기다리고 지금도 여전히 등불을 기다리고 있어요. 벌써 이미 와서 지금 벌써 승천하고 지금 다시 올 준비하고 계시는 분인데 아직까지도 유대인들이 아직까지도 등불을 기다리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 역사 현장이 그렇게 많아도 끔쩍 안 해요. 지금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게 우리를 가리킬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에요. 나중된 자예요. 여러분들이 유대인에 비하면 먼저 된 거죠. 자, 그래서 빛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그 빛을 더 부어주시는 거고, 그것이 약하면 약할수록 있는 것까지도 그냥 까먹게 되는, 도로 빼앗아가는, 그게 천국의 비밀인 거예요. 그래서 철저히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기로 했다면 빛 대신 주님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명심 또 명심하셔서 그 빛대로 살아가야 되는데요. 등불이 성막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오늘날 이 신약 시대의 성막, 성전은 어디입니까? 여러분이라니까요. 한빛 성도 혹은 여기 한빛 교회. 그러나 좀 더 좁혀보면은 너희는 뭐예요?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거룩하라. 성막에 등불이 있는 것처럼 그 등불이 종일 꺼지지 않아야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뭐예요? 이 신약 시대에 성막이잖아요. 제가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이 여러분을 하나님의 성막, 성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거룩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왜요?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니까, 성막이니까. 성전 성막의 특징은 딱 하나예요. 하나님의 임재예요. 거기에 지성소로 들어가는 골방이 여러분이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이 하늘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버지가 계신 거기 하늘. 그렇죠? 그럼 성막이에요. 근데 성막이 구약시대에 뭐가 항상 꺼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등불. 오늘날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등불, 그 빛이 여러분 안에, 여러분 마음과 영혼 안에 꺼지지 않아야 돼요.
그게 활활 크게 타오를수록 점점 점점점 더 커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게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점점 점점점 어두워지게 되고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게 되는, 그게 천국의 비밀이라는 거죠. 그래서 귀는 다 있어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할 때 귀들은 다 있다고요. 똑같이 여기서 말씀을 증거하는데도 이 천차만별입니다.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믿음의 분량이 다 달라요. 그런데 여러분 안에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등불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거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등불을 종일 사시면서 어떻게 꺼쳐 먹어야 돼요? 꺼쳐 먹지 말아야 돼요? 꺼쳐 먹지 말아야 돼요. 근데 왜 꺼쳐 먹어요? 훅 불어가지고 뭐 생일 케이크에 주님의 빛이 확 불어버리게? 그러니까 재밌게 얘기하는 이유는 머리에 콱 박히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은 성막이고 성전입니다. 등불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면 여러분도 성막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그 등불 꺼먹지 마십시오. 항상 말씀 베이스로, 기도로, 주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그 등불이 꺼져 있지 않는데 왜 자꾸 이렇게 외부의 어떤 환경이나 어떤 상황이나 어떤 조건이나 자격 가지고 여러분들이 쩔쩔 매시냐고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말씀 꼭 붙잡고 등불 항상 비추어 여러분 안을, 영혼을 비추어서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성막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등불이 우리 안에 비추어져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등불 되어주시는 예수께서 내 영혼을 감찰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 예수를 바라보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무슨 일을 만나든지 다 그 등불에 비추는 그 빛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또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